안녕하세요. 작은 성공입니다. 오늘은 살아가면서 왜 나에게만 이런 힘든 일이 생길까 하며 원망스러웠던 적이 있으시다면 이분의 이야기를 잠시 들려드릴게요. 제목, 하늘이 내린 세 가지 은혜. 일본 마쓰시다 그룹의 창업주 마쓰시다 고노스케님에 대한 이야기예요. 마쓰시다는 아버지의 파산으로 초등학교 사 학년을 중퇴하고 자전거 점포의 점원이 되었어요. 밤이면 세상을 떠난 엄마가 그리워서 눈물을 흘리곤 했었죠. 그러던 그가 일본을 대표하는 최고의 경영자가 되었어요. 일본 최고의 기업을 경영하면서도 감사하는 마음과 검소한 삶을 실천해 많은 이들의 칭송을 받았던 인물이에요. 어느 날 그에게 한 사람이 질문을 했습니다. 회장님은 왜 어떻게 해서 이처럼 큰 성공을 거두셨어요? 나는 하늘이 주는 세 가지 은혜를 입고 태어났어요. 가난한 것, 허약한 것, 못 배운 것. 이 세 가지를 가졌기 때문에 성공할 수 있었어요. 네? 그것은 모두 불행이라고 할 수 있는데 하늘의 은혜라고요? 마쓰시다 회장은 놀라는 그 사람에게 차근차근 말하기 시작했어요. 가난하게 태어났기 때문에 부지런히 일하지 않고서는 잘 살 수 없다라는 진리를 깨달았고, 또 약하게 태어났기 때문에 건강의 소중함을 일찍 깨달아서 몸을 아끼고 건강을 지키는데 힘을 쓸 수가 있었고, 초등학교 사 학년을 중퇴했기 때문에 항상 배우려는 노력을 할 수 있었어요. 마쓰시다 회장이 부모님에게 물려받은 것은 온통 불운한 것들 뿐이었어요. 그러나 그는 자신의 신세를 한탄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타, 자신이 타고난 부정적인 유산을 모두 삶의 긍정적인 에너지로 바꾸어 놓았어요. 그는 남들이 불행하다고 말하는 가정 환경이 자신을 성장시켜 주었다고 믿었기 때문에 감사하는 삶을 살 수 있었다는 말까지 남겼어요. 어떠셨나요? 나의 나약함이 강한 의지가 될 수 있고 나의 슬픔이 강한 희망이 될 수 있을까요? 오늘은 잠시 여러분에게 어려운 부분이 있었다면은 잠시 내려놓고 곧 복이 오게 될 거라는 큰 기대를 가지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하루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